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권피디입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소식은 요번에 이제 쉐보레에서 새롭게 트랙스가 나왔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 트랙스에 대한 저희가 이제 정보를 알려드릴 텐데 어떤 트림에 어떤 옵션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쉐보레 선택을 할 때 전체적으로 어떻게 음.
네. 네. 예, 예.
선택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옵션이 빠진 것도 많고 좀 생소한 것도 있어서 이 영상은 끝까지 보시고 숙지를 한 다음에 구매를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자동차에 대한 정보를 계속해서 이렇게 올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구독하신 분들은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요번에 새로 나온 트랙스 어떻게 나온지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자, 디자인은 어떻게 나왔나요? 어, 과감하게 이렇게 좀 그렸으면서도 정리가 잘 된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예. 네네.
어, 전체적으로 좀 스포티해 보여요. 저희가 왜 이게 이렇게 스포티해 보이는지 셀토스랑 비교를 해보면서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릴 거고요.
아, 네네. 예.
전면에는 이렇게 헤드램프가 있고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좀 스포티하게 나왔어요.
네. 아, 네.
뒷면도 이렇게 보면 어, 굉장히 좀 날렵해 보이죠.
네. 음, 네.
어, 이런 그 브레이크 등 같은 데에도 이렇게 과감하게 좀 터치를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어, 그런 느낌으로 좀 디자인이 돼서 겉에서 디자인만 봤을 때는 정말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음.
두 가지 라인으로 나뉘어요.
아, 네, 그게, 네.
하나는 액티브 라인이 있고 하나는 알에스 라인이 있는데, 액티브 라인 같은 경우는 약간은 이제 오프라인 성향이 강한,
네. 아, 네. 맞 예. 그, <laughs> 네, 네.
아, 오프로드, 오프로드, 오프라인 말고 약간은 이제 오프로드 느낌, 어, 그런 아웃도어에 좀 최적화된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네네. 음. 아, 맞아요. 네. 예.
알에스 라인 같은 경우는 약간 도심형 스포츠카 같은 느낌, 어, 굉장히 스포티해 보입니다.
예. 음. 아, 그래요. 네. 네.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액티브 라인, 제가 봤을 땐 이게 조금 더 스포티해 보여요. 여기만 봤을 때는.
음, 네. 딱 어제 아, 알에스 라인 한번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알에스 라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강력해 보이죠.
예. 네.
그릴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액티브 라인이 조금 더 크게 나오더라고요.
예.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알에스 라인 전용이 있거든요.
네네네.
예, 그런 디자인이 채택이 돼서 조금 더 강력해 보입니다. 두 가지 스타일로 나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크기, 크기가 얼마나 크느냐 이제 살펴보면, 저희가 이제 셀토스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비슷한 가격이거든요.
네네.
예, 트랙스 같은 경우는 이천오십이만 원부터 시작, 그 다음에 셀토스는 이천백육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두 차종을 비교를 해봤을 때 전장이 트랙스는 사천오백사십이에요.
예. 아, 네. 예. 네.
셀토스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구십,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크죠.
예. 그쵸.
폭은 천팔백이십오고 그 다음에 셀토스는 천팔백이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조금 더 넓어요. 그 다음에 전고 높이가 트랙스 같은 경우는 천오백육십, 그 다음에 셀토스는 천육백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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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고는, 음.
전고는 낮아요. 전장은 크고 전폭도 크고 전고는 낮다 하면 이 차가 좀 스포티해 보이겠죠.
네. 아, 네. 야. 아, 네네.
예, 널찍하니까.
음. 네.
왜 우리가 슈퍼카 같은 거 보면은 페라리 같은 거 보면 전고가 굉장히 낮잖아요.
음. 그죠. 네.
폭은 엄청나게 넓습니다.
음.
그럼 약간 세단하고 에스유브이를 좀 섞어 놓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네네.
예. 그렇다 보니까는 차량 자체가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고 날렵해 보이더라고요.
음, 네네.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트랙스는 이천칠백, 셀토스는 이천육백삼십이거든요.
그럼 넓네요.
안에도 좀 넓어요.
네.
크기는 어, 대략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먼저 이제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볼 텐데, 트랙스는 이제 옵션질은 안 하지만 이제 트림질, 트림질을 좀 이제 하는 거죠.
네. 네. 제가 생각했던 건, 예. 음. <laughs> 그러게. 네. 아, 그런가요?
트림질.
네.
어떤 편의 옵션을 넣으려면 옵션을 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트림을 바꿔야 돼요.
어, 네네. 아예 트림을 바꿔야 되구나.
예. 트랙스 트림은 이제 엘에스, 제일 낮은 하위 트림이 엘에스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엘티 등급이 있어요.
네. 네, 예. 네, 네. 음, 네.
그 다음에 액티브 라인을 할 거냐 아니면 알에스 라인을 할 거냐, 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음, 거기서 선택을 하시는구나. 아, 네, 네, 네.
그래서 기본 액티브 보면 엘티의 기본 품목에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알에스 같은 경우는 엘티의 기본 품목에 이런 옵션들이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아, 그런 거 좀 잘, 잘 보셔야 되겠네.
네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자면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뉘었다.
네. 음, 네.
그래서 엘에스 등급은 이천오십이만 원부터 시작하고, 엘티는 이천삼백육십육만 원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액티브 라인을 가게 되면 이천육백팔십일만 원, 알에스 등급으로 가게 되면 이천칠백삼십구만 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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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엘에스 등급에 어떤 것들이 있냐?
네.
일 점 이 가솔린이에요. 이거 일 점 이 가솔린 엔진이라서 솔직히 힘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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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백삼십구 마력에 이십이 점 사 토크예요.
음. 네네.
예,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팔 마력이에요.
아유.
근데 천육백 씨씨죠. 그 다음에 토크는 어, 트랙스가 이십이 점 사, 셀토스는 이십칠.
네.
딱 봐도 셀토스가 훨씬 더 낫죠.
힘이 좋네요. 네네.
어, 출력 면에서는.
예, 예, 예. 네.
어, 엘에스 등급에는 이제 일 점 이 가솔린 엔진, 그 다음에 이제 육 단 자동 변속기, 안전사양으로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섯 개의 에어백, 그 다음에 디지털 후방 카메라, 저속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헤드업 엘이디 경고, 전방 거리 감지 시스템, 차선 이탈 및 차선 유지 보수 시스템, 보행자 감지 및 제동 시스템, 차선 변경 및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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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다음에 후측방 경고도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뒷좌석 승객 reminder. 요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후색 승객 알림.
네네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엘이디 projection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주행등, 엘이디 테일 램프, 엘이디 보조 조정 등, 그 다음에 엘이디 방향지시 등, 이런 것들이 들어갔는데, 요 정도면 뭐 거의 full 엘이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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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아웃사이드 미러가 요게 이제 전동 조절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열선이 들어가 있고 전동으로 접힌다는 거.
음.
쉐보레 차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미국 차잖아요.
아. 그럼 이번에 너 이번에 넣어준 거네.
미국 환경에 맞기 때문에 요번에 넣어준 거죠.
아, 네네네.
미국 환경에 맞기 때문에 미국에는 이걸 굳이 접을 필요가 없어.
예, 예. 그렇죠. 주, 예, 맞아요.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주차 공간 되게 넓어요.
그래서 굳이 이걸 접을 필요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었어요.
네.
근데 여기 보니까는 아웃사이드 미러 전동 조절, 열선 내장, 전동 접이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한국에 맞춰서 좀 들어왔다.
어, 항상 기본, 네네.
클러스터는 삼 점 오. 이게 좀 아쉬워요. 그 다음에 직물 시트가 들어갑니다. 가죽 시트 아닙니다.
당연히, 그쵸.
어, 편의 사양으로는 오토 홀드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네. 오토 홀드 같은 경우가 네, 국내에서 판매되는 쉐보레 모델 중에 오로지 처음으로 오토 홀드를 넣었대요.
오, 음. 어우, 좋은 정보 thank you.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크루즈 컨트롤. 어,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속도를 제어를 해주는 건 아니에요.
네. 네네네.
어, 예를 들어서 팔십 킬로미터에 맞춰놓으면 앞차가 있든 없든 간에 그냥 팔십 킬로미터로 달립니다.
네. 네네네.
예, 이렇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고 운전을 하셔야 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capless fuel system.
네.
요거는 뭔지 아시죠?
Capless가 뭔지 솔직히 좀 모르겠습니다.
어, 뚜껑이 없다는 거죠. 네.
아, 요거, 요거에, 아, 네.
예, 뚜껑이 없어요. 예, 요거만 열고 그냥 바로 넣는 거죠.
어, 그래, 맞아요, 맞아요. 아, 네네네.
유튜브 찍기 전에 좀 영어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나 잘하세요.
이제 오프라인 성향이 강한? 아, 오프로드, 오프로드, 오프라인 말고.
그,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팔 인치 컬러 터치스크린. 언뜻 보면 어, 괜찮네, 살만하네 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네네.
하지만 빠져있는 게 많아요.
네.
옵션을 넣을 수 있는 게 adaptive cruise control 요거밖에 없습니다.
네네네.
아, 안전 관련 사양인데 보통 저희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옵션을 버튼 시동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통풍 시트라든지 그런 걸 넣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네네. 예. 음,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엘에스에는 절대 선택할 수 없는 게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앞좌석에 열선 핸들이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예.
그 다음에 버튼 시동이 없습니다.
마- 아, 이게 제일 심각한 문제입니다.
옵션으로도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네.
이런 중요한 옵션들을 넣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음. 네. 하이패스도 안 된다고, 풀 오토 에어컨도 안 된다고 합니다.
어, 하이패스도 없고, 어, 풀 오토 에어컨도 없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요 엘티 등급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엘티 등급이 이제 이천삼백육십육만 원이에요.
예. 네.
여기에 이제 그 엘에스의 기본 사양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앞좌석 삼 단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열선 핸들, 여기서부터 들어갑니다.
네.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풀 오토 에어컨, 뒷좌석 에어 벤트가 또 여기, 요것도 중요해요.
아, 네네네. 음. 네.
뒷좌석 에어 벤트가 요 뒷좌석에 요 바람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힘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 맞아요, 맞아요.
에어컨이 나와야 돼요. 만약에 엘에스를 선택을 하면 뒷좌석 사람은 그냥 죽습니다.
음.
어차피 뒤에 사람 안 태울 거 생각하고, 만약에 부모님이 타셨어, 어, 어떻게 할 거냐고.
<laughs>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버튼 시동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열에 Illuminating Dual 유에스비 port 해가지고 이제 C타입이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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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 네.
그러면 이제 최소한 엘티 등급은 좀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도 그냥 그대로 삼 점 오네요, 그냥.
그렇죠. 삼 점 오죠.
어.
그리고 아직까지 직물 시트예요. 통풍 시트도 없어.
아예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아예 선택이 안 돼요.
네네네.
하이패스도 없어요.
아, 이거 심각하네.
아, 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하이패스만 넣고 싶어.
네네네. 네네네.
그래도 요 액티브나 알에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줘야 되는 거야.
어. 그, 네.
아웃도어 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은 이제 스포츠카처럼 약간 스포티하게 갈 거냐 해서 내가 엘티 등급 다음에 이제 하이패스를 넣으려면 이제 액티브를 선택을 할 거냐, 알에스를 선택할 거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예. 음. 네네네. 음. 네. 음. 아, 네네네.
보통 양심이 있는 사람이면 여기서 이제 옵션을 넣게 해줘야죠.
네. 네네. 그니까. 네.
솔직히 통풍 시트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뒤에 smart power tailgate라든지 어 뭐 그런 거 넣어줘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좀 들어가줘야 되는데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어.
오, 네네. 그쵸. 네네. 네네. 음. 아.
트랙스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최상급 트림으로 가야 돼요.
네.
나는 액티브를 할 건지 알에스를 할 건지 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시면 돼요. 자, 액티브 라인을 보면 이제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네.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roof rack이 들어가요.
나름대로 디자인의 완성도를 좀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내장으로는 jet black, 어, 아르테미스 포인트 액티브 인조가죽 시트 요게 들어가는데 요거나 아니면 옐로우 포인트 인테리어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예. 음.
이 두 가지 타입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위에가 이제 아르테미스 포인트고 요게 이제 옐로우 포인트, 이렇게 이제 좀 틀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음. 예. 네.
그 다음에 어, 팔 인치 컬러 클러스터.
예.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앞좌석에 삼 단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운전석 전동 시트 이런 것도 여기에 들어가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가 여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도 여기에 들어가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 다음에 이제 컬러 터치 스크린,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십일 인치 컬러 터치 스크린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아, 하이패스도 있네. 네네. 네. 네네네. 어, 네.
그 다음에 알에스 등급, 알에스 등급은 십구 인치가 들어가요.
네. 네.
어, 액티브는 이제 십팔 인치잖아요.
네.
어, 알에스는 십구 인치예요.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 전용 외장, black ice chrome grill bar, 그 다음에 black roof, 그 다음에 shark fin 안테나, 그 다음에 이제 블랙 트랙스 레터링.
네.
여기 이제 트랙스라는 마크가 이제 블랙으로 예, 들어간다는 거죠.
네네네. 맞아요. 의자에, 그죠? 네.
네네네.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의 알에스 전용 외장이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jet black, red point, 알에스 인조가죽 시트.
음.
이제 알에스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 어, 이런 느낌이에요.
예.
약간 더 스포티해 보이죠, 뭔가.
어,
이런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줬고, 그 다음에 핸들이 D컷입니다.
예, 예.
아, D컷 핸들이 들어가고 레드 스티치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네네. 예. 음, 네.
팔 인치 컬러 클러스터, 클러스터는 똑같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통풍 시트라든지 뭐 컬러 터치 스크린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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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여기에 이제 또 빠져 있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파워 테일게이트, 자동으로 이제 뒷문이 열리는 요거는 이제 테크놀로지 패키지를 넣어줘야 돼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렇죠. 항상. 네. 예, 예, 예. 예, 예.
액티브나 알에스 등급의 테크놀로지 패키지 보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여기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power lift gate까지 들어가요.
네. 음. 예, 예. 아, 네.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넣어야 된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장 색상, 외장 색상은 일곱 가지가 있어요.
네. 예, 예.
아, 이것도 이제 선택을 좀 해주셔야 되는 게, 밑에 엘에스 등급이랑 엘티 등급은 이 모던 블랙, 그 다음에 퓨어 화이트, 이 스털링 그레이, 이 세 가지 색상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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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만약에 밀라노 레드라든지 피스타치오 카키라든지 요거를 선택을 하고 싶다 하시면 액티브나 알에스를 선택을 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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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최상급으로 가야 돼요.
예, 예, 예.
하지만 내가 만약에 난 어반 옐로우로 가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액티브로 가야 돼요. 이게 색상 선택이 좀 이상하게 돼 있더라고요.
예, 예. 음.
액티브 전용 컬러고 어반 옐로우는, 그 다음에 내가 파란색으로 가고 싶다 하면 무조건 알에스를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네. 예. 네.
요 색상 선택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네. 아, 예, 예.
이거 영업사원분들 이거 잘 모르고 그냥 막 해주는 경우 많아요.
아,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음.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저희 영상을 좀, 그, 좀 자세히 보시고 숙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차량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트랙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음, 차량 구매하시기 전에 다시 한번 꼭 보시고 어, 옵션을 내가 선택을 하고 어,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